제가 혹시 가수인데요.
네.
혹시 오늘 마음이 답답하신가요?
조금 그런 것 같아요.
그럼 혹시 오늘 어디론가 떠나고 싶진 않으세요?
떠나고 싶어요.
정말요? 그럼 제가 혹시 노래 한 곡 들려드려도 괜찮을까요?
완전 좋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가시죠. Let's go. 어딘가로 가버리자고 지금 Right now. 정신없던 나의 일상은 goodbye bye. 그냥 떠나자 지금 now. 어딘가로 baby. 네, 음악과 함께 뮤지션과 함께 빛새온이 진행하는 품격 있는 뮤직 토크쇼 빛새온과 함께하새온. 오, 네, 이 부가 왔습니다. 지금 부밍 스튜디오스에서 진행하고 있고요. 또 이 부에서는 어, 일 부에서 다 하지 못했던 좀 음악 얘기들을 같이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이 부에서도 우리 정예원님 모셨습니다. 예.
와,
그리고 또 우리 이 부에는 특별하게 우리 음악 이야기들을 함께 도와주실 게스트분들 또 모셨는데요.
허리 좀 펴세요.
작곡가 지성규 작곡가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작곡가 지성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이 부에서는 두 분이 언제 처음 작업을 같이 하게 되신 건지 먼저 여쭤보고 싶어요.
아, 저희가 인연이 좀 특이한 게 음악합시다 하고 만난 게 아니라요.
네. 네.
어, 한 아티스트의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이 있었어요. 저는 제 남동생이 그 뮤직비디오의 남자 주인공이어가지고 남동생 매니저로 갔었고, 오빠는
음. 네.
저는 그 뮤직비디오 연출이 제 친구여서 이제 조명도 들어주고,
<gasps>
스텝 일을 해주러
네, 아예 이제 스텝으로 갔는데,
음.
그렇게 해서 만났는데, 저희는 사실 우리가 뭔가 메인 역할이 없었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일단 데려다는 놓고 우리 둘이 할 일이 없어서 우리끼리 토크토크를 하다가
음, 옆에서 반사판 들어주다가 얘기하고 <laughs> 그러다가
<laughs> 맞아요.
어, 그러다가 뭔가 인연이 돼가지고.
그죠.
네.
그때 이제 예원이가 음악을 하고 싶은데 뭔가 방법을 모르겠다.
네.
저도 그때 이제 주말에나 뭐 시간 남을 때 그러면은 피아노라도 나한테 배우면서 음악을 조금씩 해보자 이렇게 하다가 어디서 갑자기 지원 사업을
음. 어.
맞아요.
가져와가지고 그 음악부터 이제 만들다가
네.
데모 같은 거.
그게 이제 빌드업이 돼서 이렇게 됐죠.
<gasps> 어, 뭔가 시작의 어떤 길잡이를 만들어주신 뭔가 그런 느낌인 건가요?
여기까지 같이 성장을,
맞아요.
저도 그 길은 몰랐지만
네.
<laughs> 맞아.
같이 길이 다 껴졌어요. 그래서 저도 같이 성장이 됐고.
어. <gasps>
아, 처음에 그냥 오빠가 그냥 가르쳐 줄게.
아버지.
이게 돈 안 내도 되니까 그냥 와라고 해준 것도 너무 감사한 일이었고.
아, 무료로요?
네.
네, 왜냐면 제가 그때 공익글을 하고 있었어서 사회복무요원에 있어서 돈을 벌 수가 없었어요.
네. 아, 그 돈을 벌 수
예.
그럼 다른 데였으면 돈을 받았습니다.
없으니까. <laughs> 아,
그래서 아니 이제 받으려고
<laughs> 이제, 이제,
받을 건 받아야죠. 네.
전역했으니까.
이제
<laughs>
<laughs> 네네네네네.
회수할 할 일만 남았거든요.
어.
저도 피어가지고 계획 없이 레슨하고 이러니까 그냥 이러다가 대화만 하다 끝나기도 하고.
<gasps> 음. 예원님의 <clears throat> 피아노도 공짜로 알려주시고 뭔가 곡 작업도 같이 하고 하게 된 게 어떠한 점 때문에 하게 되었는지, 뭐 첫인상이 어땠고, 어, 이 친구 뭔가 내가 보니 될성 부른 떡잎인데 약간 이런 느낌 때문에 시작을 하신 건지 뭔지가 궁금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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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있었던 게 저는 그 예원이 메모장이나 이렇게 녹음하는 거 보면 아까도 예원이가 말했듯이 멜로디에 가사가 다 붙여져 있어요.
나도 궁금하다.
근데 저는 이제 그거 들으면 대충 어떤 코드가 드-, 붙이면 어떻게 하면 예쁠지 음악이 들리잖아요.
아. 아. 네네네네.
그래서 그걸 들어, 몇 개 막 들었을 때 가사가 일단 너무, 저는 가사를 진짜 못 쓰거든요. 가사가 너무 좀 말도 안
음.
이상했어?
되게 쓰는 느낌?
<gasps> 아, 이미 시작부터.
좋다는 거야, 안 좋다는 거야?
저, 예, 그거는 이제 열린
<laughs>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는 게.
<laughs> 너무 좋아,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막 얘기하고 싶었던 게 제가 그 월플라워 이제 아까 부른 그 노래 첫 시작이 물감에 물을 너무 많이 탔나 봐.
네네네. 음.
색을 입히려 할수록 난 울어. 그게 이제 물감에 물을 타야 되잖아.
아, 그쵸, 그쵸.
근데 색이 입히려 할수록 물은 더 이제 묽어지는 거지. 축축히 젖어가고.
네.
그거 딱 들었을 때 이제 너무 소름이 끼쳤어요.
음.
어, 진짜?
근데 점점 하면서 더 좋은 가사도 계속 나오고
음.
오.
계속 같이 하면 나도 이제 도움 받을 수 있겠다. 그런 시작이 그랬죠. 처음에 갖고 있는 게
그렇게 해서 나온 곡이 또 Wallflower 아까 말씀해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주셨던, 오늘 또 라이브로 또 들려주시는 곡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뭔가 이런 라이브도 오늘 듣고 하는데 되게 진짜 두 분의 그런 색깔이 참 잘 드-, 드러난다, 모든 곡들에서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아, 맞아요.
그래서 그 Wallflower라는 곡을 오늘 또 짧게 설명을 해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네.
불러, 오늘 불렀으니까.
어, 월플라워라는 곡은요, 동명의 영화인 월플라워라는 영화에서 제가 보고 나서 감명을 받아서 적어 내려간 곡인데요.
음.
Wallflower가 그냥 직역하면 벽꽃이란 뜻이잖아요.
네.
이제 외국에서는 파티 같은 걸 많이 하는데 그렇게 댄스 파티 같은 거 막 학교에서 고등학교에서 하면 벽에 파트너가 없어서 춤을 못 추고 벽에 혼자 있는 사람을 wallflower라고 한대요.
아, 아, 네네네. 아.
근데 그래서 저는 또 이제 청춘에 대해서 막 그런 거에 고민이 많은 사람이니까 좀 자존감에 더 비유해서 Wallflower라는 곡을 써 내려갔고, 첫 번째 데뷔곡이었던 나의 작은 별에게랑 장르는 다르지만 어떤 나의 작은 별에게 이 탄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자존감에 대한 내용을 담았고요.
음. 음.
이 곡으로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건 나를 가장 사랑해주는 사람이 나였으면 좋겠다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음. 역시 여기도 또 위로가 담겨 있네요.
음.
맞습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도 여러분 꼭 놓치지 마시고 예원님의 라이브 Wallflower 꼭 많이 들어주시고 체크해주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혹시 또 작사를 할 때 어떤, 어, 특별하게 좀 신경을 쓰시는 그런 포인트나 그런 그 부분이 있을까요?
네. 음. 어, 그러면은 꿀팁을 그냥 말씀드리면, 만약에 내가 오늘 물컵으로 가사를 무조건 써야 돼.
어, 네, 좋아요. 네.
근데 진짜 죽어도 생각이 안 나. 이럴 때는 저는 마인드맵 기법을 많이 활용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운 스케치북 같은 데다가 물컵 써놓고 물컵의 특징, 물컵의 뭐 색깔, 물컵의 용도, 물컵의 뭐, 뭐 이런 거를 뻗어나가면서 그거를 막 해놓고 그 중에 주워서 이거, 이거, 이걸로 가사를 써야겠다.
마인드맵. 네. 음. 음.
음.
그런 식으로 해서 완성을 했던 게 리틀 포레스트라는 제
음.
어.
노래 중에 그 리틀 포레스트라는 게 저, 제가 삼남매가 효리민박 통해서 대중분들도 많이 아시기도 하고 저한테 너무 큰 의미여서 이걸로 꼭 제 일 집 미니 앨범에 삼남매 관련된 곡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데 가사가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삼남매를 가운데 해놓고 막 뻗어나가면서 완성을 했던 게 리틀 포레스트라는.
그래서 오늘 특별한 코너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뭐죠?
바로 비법을 알려주세요! 이라는 코너로 랜덤의 단어를 뽑아서 가사를 한번 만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
<laughs> 안 돼. 아, 멋진 말 다 했는데 여기서 다 들통나겠네.
이제 또 한번 그런 시간을 가져보면서 뭔가 즉석에서 가사를 완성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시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 예원님이 하나를 뽑아주시면 그걸로 한번 멋있는 걸 한번 만들어볼까요?
너무 걱정돼. 근데 막 개미핥기 이런 거 나오면 어떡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근데 제가 예원님 곡 중에 콩벌레라는 제목의 곡이 있더라고요.
아, 맞네. <laughs>
콩벌레는 있는데 개미핥기는 없을 수 없으니까 개미핥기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수의 파브르 곤충적으로.
<laughs>
아, 너무 웃겨. 아, 아, 어떤 것이 기분이 이걸로 하겠습니다.
Let's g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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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하나, 둘, 셋. 짜란!
오.
커피! 와, 비교적 좀 그래도
아, 그래요?
네, 나쁘지 않네.
대중적인 단어가 나왔는데요?
응.
저는 커피를 안 마시는데 평소에.
아, 정말요?
좋습니다. 한번 이걸로 각자 커피로 한번 빠르게 각자 써보죠.
네. 좋습니다. 커피로 한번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또 정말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네.
저도요.
여기 채널 이름이 뭐였죠? 갑자기 빛새온과 함께하새온?
함께 하세요. 함께
함께
그게 다
하세요.
하세요.
길, 길게 그게 하나의 채널명인 거예요?
어, 네, 프로그램명.
아, 그래?
Five minutes later.
다 했습니다.
어, 뭔가 엄청난 걸 만드시는 것 같은데요? 저는
아,
그래요.
커피를 되게 매일매일 마시는데,
매일.
네.
저는 커피를 마실 때 뭔가 나의 힘듦을, 나의 하루를 좀 달랜다라는 생각을 많이 들어서
음.
어, 진짜요?
그래서 약간 그런 이름을 생각하면서 써봤습니다.
어, 너무 좋습니다. 아, 되게 마음이 무거워지는데.
<laughs> 자,
네, 좋아.
장인, 장인은
자, let's go!
이것도 좀,
어떻게. <laughs>
국어교육과 정예원님의 <laughs> 네.
아, 이 빌드업이 날 이렇게 힘들게 만들려고 지금까지 박수를 한 오십 번 쳐주시고.
자,
저는요, 급하게 커피도 중요하지만 제가 이제 앉아있는 이 자리가 빛새온과 함께하세온의 하, 갑자기 심장이 왜 이렇게 떨려?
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자리이다 보니까 이 커피의 특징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녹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여기 보시면 커피의 특징 저도 써봤는데요.
네. 네. 커피, 카페인, 갈색.
따뜻하다. 뭐라고 써있어요? 못 마셔. 저는, 저는 못 마시거든요.
아, 못 마셔.
커피 못 마셔서 못 마신다.
음.
갈색, 카페인, 졸려 이렇게 있어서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하면 빛새온과 연결시킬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아주 짧게 빛새온의 로고송을 만들어봤습니다.
네. 오.
오, 오, 벌써?
에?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사실 이제 지금 머릿속으로만 생각한 거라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해볼게요.
에? 음.
졸려 졸려 졸음이 몰려올 땐 봐요 봐요 빛새온의 뮤직 토크쇼 커피보다 확실한 카페인이 필요할 땐 빛새온과 함께 하세요 입니다.
오. <gasps> 오!
이게 어떻게 이게 빨리 됐지?
아,
뭐지?
초안을 해주셨으니까 작곡가님 이제 완성을 해주세요.
갑자기 했습니다.
아, 그 생각을 바로 드-, 노래 들-, 들으면서 생각하고 있었어.
바로,
<laughs>
아, 아, 생각은 났는데 이걸 언제 해야 되나.
뭐, 바로 머릿속 코드 진행이 이렇게. 네. <gasps> 대박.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진짜, 어, 기대하고
저 때문에 또
네.
있겠습니다.
오빠가 오늘 하나 일을 제가 죄송합니다. <laughs>
어.
오디오만 보내주세요.
네.
와, 감사합니다. 혹시 예원님 같은 경우는 아직 좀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어떤 분야나 어떤 뭔가가 남아있을까요?
음. 오, 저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그럼 뭐 엠비씨 라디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네네네네.
라디오에서 메인 디제이를 언젠가 맡아보고 싶다.
<gasps> 정말요?
좀 이런 소망이 있는 것 같습니다.
<gasps> 저랑 경쟁자신데요?
네.
<laughs>
흠.
<laughs> 저의 꿈이기도 한데.
아, 그래요?
네, 저도 약간 그런 버킷리스트가 있거든요.
아, 그러면 서로 한번 이제 물물교환처럼 게스트도 나가주고 하면
음,
어,
너무 좋겠다.
음.
레고. 네, 좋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약간 봤던 것 중에 되게 뭔가, 어, 이게, 이건 뭐지라고 싶었던 게, 하나만 파기보다는 얇고, 아, 얕고 넓게 하는 것을 지향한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네.
이 문장에 대한 정의가 있을까요?
음.
이건 이런 생각이야 라는.
아, 한마디로는 어렵긴 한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하나를 깊게 파는 거를 안 하고 이렇게 열, 얕고 넓게 라고 하셨는데 사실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걸 수도 있다.
네. 얇고 넓게. <laughs> 아.
<laughs> 네, 저는 살아가면서 제가 되게 어, 정예원을 한마디로 정하, 정의하면 애매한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근데 이게 처음에는 단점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장점으로 생각하면 애매하기 때문에 하나를 엄청 깊숙하게 잘하는 사람이 될 수 없으니 정말 선천적으로 엄청난 재능을 타고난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제가 연기도 해보고 뭐 라디오도 해보고 책도 써보고 하는 게 그 어쨌든 대중분들한테 한번 뷔페처럼 애슐리처럼
음. 음. 네.
<laughs>
다 와보세요.
다 맛보세요.
이거 먹어보세요. 얘도 먹어보세요.
뭘 좋아할지 모르니까.
얘도 먹어보세요. 어떤 맛이 제일 맛있으세요? 를 여쭤보고 싶어서 저도 계속 도전하는 것 같아서
음.
음.
어, 라디오뿐만 아니라 저는 무엇이든 저의 다야, 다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면 다 해보고 싶어요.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올해 이제 맞아서 또 준비하고 계신 또 새로운 어떤 활동이 있다고 들어가지고.
아, 오늘 약간 세계 최초로 여기서 최초로.
네. 어, 세계 최초로. 네. 세계 최초 공개? 어, 이런 거 너무 좋죠.
네, 네. 이거 뭐 일론 머스크도 모르는, 아무도 모르는, 트럼프님도 모르시는 여기서만 공개를 하는 건데요.
<laughs> 네. 아무도 몰랐던. 네, 네, 네. 네.
제가 또 새롭게 영역을 확장해가지고 드디어 에스비에스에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네. <gasps> 와우.
와우.
아, 시작, 올해 시작부터 너무 좋은 일이.
음.
네, 그래서 에스비에스 골 때리는 그녀들이라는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게 돼가지고, 어, 네.
고정 출연이요, 물론. 어, 와우.
그래가지고 이제 올해는 안방에서 저희 팬분들이 저를 좀 더 지켜보실 수 있도록 더 풋살로서 또 많이 인사드릴 것 같습니다.
<gasps> 야우. 축하드립니다.
발라드의 이십팔 번 정예원 기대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응원하겠습니다. 아, 이제 아쉽지만 벌써 마무리할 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음, 네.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을 한 가지 드려보고 싶은데, 마지막 코너입니다. 함께 나눈 이야기 이렇게 기록하새온 이라는 코너인데요. 어, 오 년 뒤에 나는 뭐 땡땡땡땡 하고 있다 라는 이런 질문을 드려보고 싶어요.
음.
그래서 이 땡땡땡땡에 들어갈 나의 오 년 뒤의 모습을 상상해서 이 괄호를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런 막 그 경기장 중에 제일 작은 데가 어디죠? 한 헤-, 핸드볼, 핸드볼이 몇 명일까요?
핸드볼, 막 그런 공연할 수 있는, 네.
네, 그 잘 모르겠지만 오 년 뒤에 정예원은 핸드볼 경기장에서 단독 콘서트를 하고 있다.
네.
네.
오, 근데 왜 이렇게 제일 작은 데로 가세요?
아, 모르겠어.
이왕이면은 오 년 뒤면은 큰 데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지.
그래요? 체조?
최초 더, 더 크게?
어,
도쿄돔, 도쿄돔.
<laughs> 도쿄돔?
왜 저래?
도쿄돔, 도쿄돔. 왜 저래?
<laughs>
<laughs> 도쿄돔, 도쿄돔?
<laughs> 아, 진짜.
아이, 그, 꿈이니까.
그럼 어떻게 체조까지. 아, 체조 너무 큰데요?
그러면 오, 체조하고 오 년 뒤에 한 번 더 나오셔서 그때 이제 도쿄돔이나 저기 뭐 스타디움 이런 데로 가세요.
음,
스타디움 이런 데로.
<laughs> 아, 그러면은 오 년 뒤에 정예원은 해외 투어를 돌고 있다.
<laughs> 네.
이런 거 어때요?
오, 좋은데요?
어때요? 어때요?
헉.
그러면 오 년 뒤에 정예원은 해외 투어 중이다.
예.
Hello everyone. こんにちは.
<laughs> 아, 너무 멋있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찾아주신 만큼 제가 이렇게 두 분의 그런 꿈들을 응원하겠고요. 찾아주신 만큼 제가 또 사진을 찍는 취미가 있어서
네. 네.
음.
오늘 사진으로 이렇게 기록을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제가 사진기가 있으면 제가 한번 기록해드리는데 괜찮으실까요?
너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찍겠습니다.
이쪽으로 해야겠다.
자, 하나, 둘, 셋. 네, 오늘 가수 싱어송라이터 정예원님과 작곡가 지성규님을 모시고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 두 분 덕분에 저도 너무 많이 느끼고 배워가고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저희가 또 데뷔 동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역시 뭔가 끊임없이 도전하고 다양한 것에 도전하는 그런 활동을 저도 열심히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과 우리 별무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어, 예원이와 그리고 빛새온님 만나서 올해 처음으로 뭔가 이런 음악적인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모여가지고 너무 즐거운 자리였고요.
네. 음.
어, 아, 너무 느, 느낀 게 많았어 지금.
즐거운데 좀 웃어.
저도 올해는 꼭 앨범 내고 예원이랑도 또 이런 단둘이서 하지 못한 이야기를 이렇게 할 수 있게 열어주신 부밍 스튜디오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빛새온님과 함께하새온 채널에 와가지고 너무너무 생각보다 더 많은 얘기들을 많이 나눠봤는데요. 저도 또 돌아보기도 했고 앞으로 올해는 어떻게 걸어나가야 될지에 대해서도 많이 생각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잘 이끌어주셔서 감사하고 엠씨 데뷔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이 빛새온과 함께하새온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협조해주신 부밍 스튜디오, 그리고 함께 봐주신 저희 팬분들, 별, 별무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예. 아.
여러분 적당히 아프고 과분히 행복한 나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음악과 함께
새로운 뮤지션과 함께
다음 시간에도 빛새온과 함께하새온.
함께하세요.
안녕.
또 만나요.
우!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 년 뒤의 정예원은 해외 투어 중이다. 자잘한 덮여 내 깊이를 알 수.